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2025년 4월 10일 단도박 67일차에는 도박을 하지 않으면 지금보다 상황이 악화되지 않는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단도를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문구인 것 같아요. 도박을 하지 않으면 지금보다 상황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는다. GA 교재에 있는 말인데요. 정말 맞는 말이죠. 제가 도박을 했었을 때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도박을 할 때, 그러면 도박 자금을 마련을 위해서 또 지인에게 돈을 빌려야겠죠. 월급을 다 썼으니까. 그리고 그 지인들에게 빚을 갚기 위해 또 전전긍긍하고요. 또 은행에서 또 대출 갚으라고 연락이 오고 핸드폰비도 내라고 연락이 와요. 그럼 이걸 어쩌다가 운 좋게 도박으로 돈을 따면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 달엔 또 못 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점점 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거에 오는 그 정신적 피로도가 정말 극에 달했던 것 같아요. 진짜 그 정신적 피로가. 늘어만 가는 빚이 늘어나는 게 보이고요. 은행 대출은 안 나오고 떨어질 대로 떨어진 신용점수며 핸드폰 비도 미납이 되고 대출 독촉, 그리고 돈 빌려준 지인에게 채무 독촉. 정말 그냥 매일매일이 그런 전화만 받는 일이었어요. 회사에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매일 그런 전화만 계속 받았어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육체적으로는 왜 힘드냐? 정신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런 거지만, 육체적인 거는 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박밖에 답이 없다는 생각을 하니까요. 그렇게 되면 또 잠은 안 자고 어디서 또 돈을 구해와가지고 또 새벽에 또 도박을 하게 되죠. 도박을 하는 동안 또 돈을 또 잃었다 땄다 잃었다 땄다 계속 반복하다가 결국엔 잃습니다.
이게 그냥 반복되는 그냥 진짜 로봇 같은 일상이었어요. 어찌 보면 그게 루틴이었죠. 도박으로 시작해서 도박으로 끝내는. 근데 이제 도박을 하지 않는 지금 단도를 하는 중, 저는 해당이 안 되지만 개인 회생을 할 수도 있고 워크아웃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지인에게 고백하여 매달 돈을 갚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엔 지인에게 도박을 고백하고 매달 얼마씩 100만 원씩 갚을게 라고 얘기를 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금전적으로 매달 얼마가 나갈지를 책정을 해서 이제 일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럼 정말로 단순해요. 매달 열심히 일해요. 근데 이제 일하는 동안 이제 전화는 안 옵니다. 대출 독촉 전화라든지 도박을 안 하게 되면 어찌됐건 간에 월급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요. 월급과 아르바이트로. 대신 정신적 피로는 진짜 하나도 없어요. 물론 빚 때문에 스트레스는 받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냥 내가 벌였던 일이고 어차피 월급으로 매달 갚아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 월급에서 일부는 빚으로 갚는다라는 생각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아니었고, 근데 이제 피곤하긴 하죠. 육체적 피로가 좀 있습니다. 왜냐면 일 끝나고 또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가장 좋은 건 뭔지 아십니까? 빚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몸이 너무 피곤하지만 몸이 피곤한 만큼 빚은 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 피로가 없다는 거, 독촉 전화가 안 온다는 거, 이것들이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편안하고 육체적 피로만 있는데 이게 정신적 피로가 없는 것만으로도 정말 살만해요. 진짜로 살만합니다. 아마 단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정신적 피로가 없으니까 너무 편안해져요. 몸이 힘들어도. 이 정신적 피로가 없다는 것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말도 있잖아요. 현대사회에 있어서 정신병은 이제 흔한 질병이라는 거. 근데 진짜로 그런 정신병, 그런 게 정신적 스트레스가 없다는 게 정말 살만합니다. 더군다나 빚도 늘어나지 않고 있고요. 줄고 있고 오히려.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이렇게 빚을 갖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삶 속에서 빚이 더 추가되거나 독촉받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매달 정해진 만큼만 내면 되니까요. 도박만 더 이상 하지 않는다면, 도박만 더 이상 하지 않는다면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도박만 하지 않는다면요. 도박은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존재입니다. 절대 도박으로 본인의 빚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운이 좋아서 한번 맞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그것만 벌고 끝내실 거 아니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집니다. GA 회복 프로그램 1단계 아시죠? 우리는 도박 앞에 무력했고 어떻게 할 수 없음을 시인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도박 앞에서 항상 무력하다는 걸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도박을 하지 않으면 지금 본인이 처한 상황보다 더 이상 악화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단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